안녕하세요. 판인자매입니다. 오늘은요, 양치하는 영상과 이 가방을 소개하는 영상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그러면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 여러분, 그리고 게스트가 왔습니다. 이렇게, 또랑또랑 아줌님과 이렇게 룰루님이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러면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자,
여러분, 그러면 양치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고고! 여러분, 이제 양치를 하러 왔습니다. 자, 이제 이런 공간 안 되는데?
저기요.
자, 이제 양치로 양치를 치카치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어차피 이름
자,
잠시만요. 치실이고요. 이거는 돌릴 거예요.
자, 치약을 짜야 되는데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돌리 좀 볼게요, 여러분.
여러분, 치약을 이렇게 고르. 자, 이제 치약을 짜도록 하겠습니다.
치약 좀. 잠시만요. 자, 됐습니다.
이제 물을 묻혀주는 게 좋아요, 여러분. 그러면 이거를 돌리고 해보도록 할게요.
아, 나 얼굴. 진짜 나 얼굴 처음 한다. 이렇게 치약을 해줬어요. 저는 이렇게 물을 묻혀서 합니다. 여러분, 이거 이제 해볼게요. 아, 일단은 이거를 먼저.
아, 여러분, 저는 앞니빨부터 이렇게 치카, 치카, 치카. 그리고 어금니, 치카, 치카, 치카. 그리고 여기 다음 쪽 어금니, 치카, 치카, 치카. 그리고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치카, 치카, 치카. 그리고 치카, 치카, 치카. 치카, 치카, 치카. 치카, 치카, 치카.
자,
아, 여러분 얼굴이 안 보이시죠?
여기가 깨끗하게 해줍니다.
네, 그런 생각을 못했네요. 짠.
글카, 글카, 글카. 일카, 글카, 글카.
나 방금 너 영상 보고 왔어. 안녕하세요.
명쾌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저도 이렇게
자, 이제
아직 아니에요. 저도 맞잖아요.
저 먹었어요?
신발 드시죠? 네, 선생님. 네? 네, 어디 가세요? 양치를 하고 기다려주세요.
네.
아니.
왜요?
사이다형이요.
네.
좀 이따가 입술에 뭐 발라야 해요.
맞아요.
양치하고 바를게요.
저희는
그거는 다음 편. 2탄에서 보여드릴게요.
하겠습니다.
2탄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그만하고.
근데 차가운데 먹을 수가 있어요.
잠깐만요.
같이 가요. 사이다님.
네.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아니.
아유,
어떡해.
음.
아, 나 어떡해. 나 요즘 나가.
응? 응? 이거요? 끝! 여러분 깨끗해졌죠?
망했다.
여러분, 제가 양치를 하고 와가지고 좀 단게 땡겨요. 그래서 양치를 한 의미가 없겠지만 젤리를 먹어보도록 할게요.
어차피 저 기타는 없지만 저 나중에 영화 보러 가는 것도 찍을 거예요. 나중에 가는 거.
안녕.
이따가 영화 보러 어디로 갔는지 맞춰보세요.
바로!
왕십리 가요.
여러분, 좀 이따 영화 보러 갈 건데 왕십리 CGV에 갈 거예요.
어떤 거 보는지 맞춰보세요.
어떤 거 보는지 맞춰보세요.
여러분들 극혐일 수도 있지만 박성배 거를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빨리가 하루 김에 비누로 손을 씻어볼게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2탄은 다른 입술에 뭘 바르는 걸 영상을 찍을 테니까 많이 기대하셔도 될 것 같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여러분 사랑하시는 거 아시죠? 그럼 안녕!